먼저 어젯밤 던져둔 통발부터 끌어올려 확인을 합니다. 장어 모습이 보이는 듯한데, 과연 작은 장어 뿐이네요. 한국 장어에 비하면 크지만, 대물 장어는 아니네요. 형님, 한번 이렇게 쫙 이렇게 보여줘봐요. 4마리 <laughs> <laughs> 정도있는데왜안 보여주고 그냥 드시냐고. <laughs> 너무 작아서. 너무 작아서. 이렇게 하는 보여드가없습 물속 사정을 알 길이 없으니 답답한 심정입니다. 멋쩍은 미소만 나오네요. 과연 두 번째 조업에서는 대물 장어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laughs> 이번엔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요. 오! 대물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모자라 보인 크기입니다. 입기는 네, 굵은데 대물까지는 없네. 탈출을 못하고 끼어 있을 정도면 잡아도 되는 거 아닐까 싶은데. 취향, 취향, 취향. 아, 아니랍니다. 왜 보내 주는 거예요? Can be bothered taking it. b e c a u s e we're going I I have got limited c a s h I'm o n l y a l l o w e d t w o t o n 0 altogether. 어차피 잡을 수 있는 총 어행량은 정해져 있으니. 그죠? 마음을 비우는 게 최선책. A nice heal, so. Oh. 몇 마리 정도 나와야지 이제 잘나 하는 거예요. 난 no m 난 no m 스 r 이 Case by case. 네. It depends on. Sometimes t e n r h i r t 좀더 깊숙한 곳으로 가기로 합니다. 배를 타고 3 0여번을 이동. 마치 밀림 같은 풍경입니다. 왠지 이번엔 예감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정도 는게 끌어올리는 것도 쉽지 않은 무게 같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크기. 크기도 크기지만 굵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물인데 About six kilos. Six kilos. Kilo. Yeah. Ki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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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Yeah, that's oh. big one. <laughs> oh. ah, that's good. They're that's good. Good, oh, good this. fish. This, this much size is a normal size for yeah. female? Yeah. Yep. Yep. Oh, yeah. Oh, normal size? Yeah. yeah, that's that's common. Yeah. Have you have you have you caught bigger than this? Yeah. Oh. Nineteen kilos. Hold, hold your arm. Hold your arm. Okay. <laughs> okay. Good. 걸어 올리는 건 둘째 치고, 잡는 것부터 쉽지 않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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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괴물이 아니라, 정말 괴물 같은데요? 스탠스탠스탠 굿! 아, 오, 오이 이게... 굿! 여섯 살 때부터 아버지와 함께 <laughs> 낚시를 다닌 아들에게도 <laughs> 이 정도는 처음 보는 크기인데요. 몸길이 110cm. 둘레 37cm 이상. 성인 남성 손목이 17cm 정도이니 두 배가 넘는 굵기입니다. 대적할자 없는 최상이 포식자는 말이 이제야 실감되는군요. 네. Because this is a migrator, it's got big eyes. The Eyes are much bigger, and the head it becomes more pointed. So he'll try and twist. He, he'll grab onto your finger, and he'll try and roll. So he will try and roll and rip your finger off. Ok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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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laughs> <laughs> 사실 이 쇼핑 장어도 성체 크기인데 곁에 있으니. 새끼 같아 보이는 상황. 얼마의 세월을 어디에서 어떻게 보낸 건지 존재 자체가 미스터리인 롱핀 장어입니다. <놀람> 아이고 그런데 장어를 놓치고 말았네요. 응당해야 하는 일인 건 알고 있지만 다시 강으로 돌려보내는 마음이 서운할 것 같기도 한데요. 이제 통발 올리기 작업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뒤로 갈수록 더 많이 더큰 녀석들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하하 <laughs> 기분 좋은 날입니다. 오, 진짜 불기들이. <laughs> 와, 불기들이 진짜, 오늘 잡은 것정도면 평소에 비해, 어느 정도 잡힌 건지궁금한데요 그런데 애써 잡은 고기를 강에다 왜 넣는 걸까요? 일주일에 한번 장어를 수거해가기 때문에 무더위를 못 견디는 장어들을 물 속에 이렇게 보관해 둔답니다. 잠시 후, 이번에는 생닭을 손질하기 시작하는데요. 육고기 중에서도 닭들을 제일 좋아하는 와이파강의 장어들. 롱핀 장어는 시력이 나빠 눈보다는 후각을 이용해 사냥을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주 미세한 냄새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미끼 자체를 많이 준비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별고 하나에 하나씩. 밤이 찾아오면 다시 활동을 시작할 장어들을 위해 서둘러 통발 설치를 마쳐야 하는데요. 부디 좋은 소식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o n s o d t h e next o on. Just one night. 이른 새벽부터. 양망과 투망을 반복하며 열심히 일했던 하루, 드디어 오늘의 조업을 모두 끝내고 퇴근하는 길인데요.